안녕하세요. 물오른 남자 기름 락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랑하고 아끼고 존경하는 구독자 넘버 238번, 넘버 302번 구독자님께서 홍염살을 의뢰해 주셨어요. 오늘은 홍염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염살은 붉을홍에 고울염, 이것도 도화와 같이 매력을 관장하는 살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애교성, 사교성이 넘치고 성적인 면에서 섹시함이 농후한 붉고 고운 홍염이 나에게도 있는지 야심차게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 표를 보시면은 내가 어떤 오행으로 태어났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밑에 지지에 해당 글자가 있으면은 홍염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병날에 태어나가지고 지지에 인목이 어디에 있던지 간에 홍염입니다. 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천간 신금날에 태어나서 지지의 유금이 어디에 있든지 홍염입니다. 이 표를 보시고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웃고 있죠? 여기 웃고 있는 거는 왕지, 자오묘유, 왕지를 뜻하기도 하지만 도화의 성향, 그리고 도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홍염과 도화가 중복돼서 겹칠 수 있는 사이즈라서 이렇게 웃고 있는 겁니다. 끼가 다분하다. 그리고 갑목과 을목 같은 경우는 오화와 오화가 이렇게 홍염이지만 이 지지에 갑신, 을신, 신금이 있으면 홍염으로 보기도 합니다. 요거는 참고사항입니다. 홍염살의 특징으로는 일단 외모나 본인을 가꾸는 행위를 잘합니다. 피부관리, 운동, 개인적인 치장, 의류, 액세서리 등 본인을 가꾸는데 투자를 잘합니다. 자신의 매력을 또 쉽게 노출하지 않아요. 하지만 상대방은 느껴지죠. 또 매력적이기도 하고 끼도 많지만 쉽게 나서지가 않아요. 부끄럼도 많이 탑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나면 적극적으로 매력 발산에 들어가죠. 내 짝이라고 생각이 들면 거의 씨름부죠. 1대1 상황에서 잡아들이는 건. 하지만 의외로 이성 경험이 풍부하지 않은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홍염이나 도화를 가지신 분은 사주 구성에서 인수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잘 해줘야 됩니다. 어떤 절제력과 본인의 의지, 이런 게 잘 발달이 돼야지 이성 간의 문제가 생기지 않게, 이성을 상대할 때 어떤 본인만의 정확한 선을 만드셔야지 난항을 겪지 않을 수 있어요. 나는 아무렇지 않은데 상대방이 안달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애매하게 헷갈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제 영상을 미국과 캐나다에서도 보시더라고요. 글로벌한 방송이기 때문에 애매하다를 4개 국어로 표현하자면은 일본어로는 아리까리, 중국어로는 갸오뚱, 프랑스어로는 아리송, 아프리카어로는 긴가민가.
또 홍염이 있다는 거는 인기가 많다는 거죠. 그럼 술자리도 많아지고 어떤 밸런스가 무너지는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장기적으로 음주 가무가 길어지면 홍염이 간염으로 변하는 기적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연지와 월지는 어떤 국가와 사회, 직장, 내가 살아가는 환경입니다. 여기에 홍염이 있으면은 학교나 직장, 동호회, 먹고 사는 환경에서 홍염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기쁨 주고 사랑받는 본인이 되시면은 브라보. 또 자, 일지나 시지에 홍염이 있다. 그럼 주체가 나이고 여기 배우자 자리를 또 뜻하고 나의 개인활동 영역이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게 이성을 유혹하는 스킬, 눈웃음을 연습하다던가 누구도 모르는 어떤 개인을 꾸미는 행위를 본인만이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노하우의 행위를 한다거나, 홍염을 깔고 있으면 또 일지 홍염이 되면 숨길 수 없는 이성을 끌리게 하는 힘이 있죠. 짝사랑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자연스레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고 일을 함에 있어서 열정이 있고 항시 누군가에게 주목을 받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배우자 자리이기 때문에 또 내 배우자가 홍염의 기운이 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홍염살을 어떤 나의 사업이나 어떤 배우자, 친구, 학교 생활, 회사 생활, 동호회 이런 데 있어서 인맥 형성이나 어떤 인맥 관리, 어떤 인간과의 깊이, 그런 쪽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효과를 아주 극대화할 수 있죠. 자, 그럼 아슬아슬한 홍염 사주를 몇 가지 볼까요? 일단 관살혼잡에 홍염 있는 사주, 이런 사주를 보고 대충 생각나는 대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아까 을신도 홍염이라고 했죠? 을사일주에 관살혼잡이면서 홍염 있는 사주, 사신합을 하기도 하지만 홍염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런 사주를 보고 사자성어로 가정법원, 부부불화, 이런 느낌이죠. 자, 두 번째, 이것도 막 적은 겁니다. 두 번째, 상관이 발달되어 있는데 홍염 있는 사주. 아까 을오가 또 홍염이라고 했죠. 근데 을오가 식신이지만 이렇게 화가 많으니 상관으로도 같이 봅니다. 행동력과 표현이 이렇게 생기발랄한데 홍염이 가세를 하면 아주 여럿 울리겠죠. 기본적으로 요 정도 상관이면은 장난기, 웃음기, 새끼, 바람기, 신기 없는 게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 망신살과 홍염이 동조하거나 살짝 충하는 경우, 이런 분들이 많이 흘리고 다니죠. 자, 볼게요. 해묘미, 신유술해, 자축인, 인목이 망신살과 홍염살이죠. 병인일주에 태어나신 분은 인목이 망신살과 홍염입니다. 이런 분들이 잘 흘리고 다닙니다. 이런 케이스가 있죠. 오빠, 일로 와봐. 이게 무슨 색이야? 살색?
마음에 드는 이성 앞에서는 아주 스트립한 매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런 사주 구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흘리고 다닐 수가 있어요. 어떤 본인의 절제력과 이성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확한 라인을 그어주셔야지 덜 흘립니다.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안 다쳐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미남, 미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